기안84가 21일 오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출국했습니다. 기안84는 MBC 새 예능 극한84 촬영을 위해 출국했습니다. 이날 기안84는 캐주얼 차림에 커다란 캐리어를 끌고 등장했습니다. 담담하지만 결연한 표정으로 본격적인 여정의 시작을 알렸습니다. 출국에 앞서 그는 이번엔 진짜 극한까지 가보려 한다고 결의에 찬 소감을 전했습니다. 이번 출국 소식이 전해지며 기안84가 또 어떠한 마라톤에 도전하는 것인지, 한 곳이 아닌 여러 극한의 장소를 오가는 여정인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. 기안84는 어떤 환경에서 극한을 마주하게 될까요? 극한84는 나 혼자 산다의 무지개 세계관을 확장하는 프랜차이즈 프로젝트로 마라톤 거리와 기록을 넘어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한계를 탐험하는 초극한 러닝 예능입니다. 극한84는 오는 11월 30일 MBC에서 첫 방송될 예정입니다.